우리가 사용하는 십진수는 0부터 9까지 숫자 10개를 사용합니다. 그래서 십진수라고 부릅니다. 9까지 세다가 10이 되면 사용할 숫자가 없기 때문에 자릿수를 하나 더 만듭니다. 마찬가지로 이 진수인 비트도 자릿수를 만듭니다. 우리가 사용하는 십진수를 비트로 나타내 봅시다. 첫 번째는 1비트입니다. 비트는 이진수이기 때문에 하나의 비트에 0과 1 두 가지 숫자만 나타낼 수 있어요. 십진수 0을 이진수로 나타내면 십진수 1을 이진수로 나타내면 십진수 2를 이진수로 나타내면 십진수 3을 이진수로 나타내면 십진수 4를 이진수로 나타내면 십진수 5를 이진수로 나타내면 십진수 6을 이진수로 나타내면 십진수 7을 이진수로 나타내면 십진수 8을 이진수로 나타내면 지금까지 만들어온 규칙을 생각해보세요. 십진수 9는 이진수로 무엇일까요? 계속해서 이진수로 만들어 보세요. 4비트로 만들 수 있는 십진수는 어디까지인가요? 컴퓨터에서는 보통 비트 8개를 모아서 한 덩어리로 사용합니다. 이것을 바이트라고 부릅니다. 컴퓨터에 정보를 저장하거나 작업을 할 때 1바이트씩 묶어서 사용합니다. 1바이트에는 256가지 정보를 저장할 수 있습니다.